정말 베베 아빠, 베베 아빠 좀 일어나 봐.
어. 아, 왜? 아우, 왜?
아우, 이렇게 쉬는 날은 이렇게 소파에만 붙어 있어.
아, 나 너무 피곤해.
아, 베베 좀 봐줘. 어제 새벽에도 베베 깨가지고 나 잠도 못 자고.
아, 진짜? 아, 진짜 몰라. 미안해, 미안해.
아니, 미안하다. 말만 하고 맨날 진짜. 내가 맨날 청소해야지, 빨래해야지, 베베 이유식 만들어야지. 나는 몸이 10개라도 모자라 죽겠는데 진짜 나 얘기하다 보니까 눈물 날 것 같네. 감정이입돼가지고. 나만 그래.
근데 나도 놀아주고 싶긴 한데, 베베가 나랑은 한 5분도 안 놀아.
진짜. 응.
자꾸 엄마만 찾아. 그러니까 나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자기야, 자기야.
응.
옆집에 지훈이네 알지?
어, 어, 어.
지훈이가 아빠 되게 무서워했거든.
맞아, 맞아. 엘리베이터에서 막 울었어.
맞아.
아빠 보고.
근데 지훈이네가 베베 북클럽 그거 시킨 다음에 그렇게 아빠한테 찰떡같이 붙어가지고 그냥 깔깔깔깔 장난이 아니야 지금.
응. 베베? 베베?
베베 북클럽.
아, 그래?
응, 응.
그러면 그거만 있으면 나도 우리 베베랑 조금 친해질 수 있는 거야?
당연하지. 그리고 내가 소식을 다 물어왔어.
응. 어, 어.
무료 배송이래. <laughs> 무료 배송이래.
진짜? 아, 괜찮다.
너무 좋아.
그리고 뭐 할인 좀 되나?
할인 대박이래.
아, 진짜?
근데 내가 들은 정보에 의하면 이번에 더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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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일을 한대.
응. 응. 아, 그러면 조금 우리가 할인을 받고 사면 내가 베베랑 좀 친해지고 놀아줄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아, 그럼 해야겠다.
당연하지.
하자, 하자.
자, 자기야, 우리 그러면 네이버 쇼핑 라이브로 같이 한번 고고싱!
응, 응, 응. 고고싱!
쑥 넘어왔죠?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찐 부부 아니냐고 하는데 저희 오늘 하루는 베베 엄마 로 인사를 드릴게요.
응. 아빠입니다.
저는 실제로는 다둥이 엄마이자 쌍둥이 엄마, 육아 8년차 주부 쇼호스트 손혜성이고요.
네. 네, 저는 자칭 뼛속까지 딸바보 육아대디 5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쇼호스트 박상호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감사해요. 뭐 오늘 방송 너무 기대된다.
네.
웅진 북라이브다. 블랙 프라이데이가 어느 달에 있게요? 이번 달.
11월에 있어요.
11월에 있어요.
네.
그래서 세일률이 가장 높은 달이고 오늘 베베 북클럽 할인 혜택이 저희 퍼센테이지 저는 듣고 깜짝 놀랐던 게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퍼센티지인데요. 보통 이제 우리가 길거리 전봇대 어디 공장도 가격 우리 처분합니다 할 때 70% 많이 쓰거든요.
<laughs> 그거.
근데 웅진이에요. 40년 역사를 가진, 저도 어렸을 때 웅진으로 학습을 했는데, 우리도 웅진 세대인데 그 웅진이 11월 블랙 프라이데이를 맞아갖고 70%로 할인을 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립니다.
맞아. 우리도 우리도. 대박이죠. 할인율 대박이죠. 근데 오늘 라이브 중에 오신 분들은 아마 사은품 받으려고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보통은 이거 마음에 들어. 정기구독 가면요.
네.
정기구독 혜택이 또 어마어마합니다. 우리 큰 판 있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정기구독 하나 보여드리면, 네, 정기구독은 이렇습니다.
정기구독 한번 보고 갈게요.
자, 교육은 사실 뭐 한 달 만에 끝나는 게 아니니까 아주 장기적으로 길게 보고 가시잖아요. 정기구독 혜택은 이렇습니다. 먼저 3개월마다 5만 마일리지를 증정해드려요.
잠깐만. 웅진에서 쓸 수 있는 5만 마일리지면 이거 웅진책 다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5만 원이잖아요.
네.
근데 3개월마다면 내가 만약에 12개월 1년치를 애한테 주고 싶어.
맞아.
그러면 잠깐만 3, 4, 12, 5, 4, 20만 원?
3, 4, 12. 네.
20만 원어치 책을 살 수 있다고요?
20만 원이요. 그럼요.
내가 원하는 걸 다?
20만 원어치 1년 아이, 그러니까 이게 허투루 쓴 돈이 아니라 20만 원 우리 먹고 우리 화장실 가서 버리는 돈이 아니잖아요.
와.
이거 우리 아이의 교육을 쓴 돈인데도 불구하고 20만 원 마일리지를 드리니까 책을 더 사실 수 있고요.
오!
네.
대박이다.
100일 미션 완료하면 포토북도 드리죠. 딸기콩 앱 서비스, 이건 단품으로 구매하셔도 딸기콩 앱 서비스는 들어갑니다. 5,000원, 5,000여 개의 컨텐츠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 이게 자장가, 이제 그 동화, 잘 때 읽어주는 동화를 우리 음성으로 들려드릴 수 있는 서비스고요.
오. 네. 오.
진짜 좋아요. 거기에다가 매일 큐레이션 되는 놀이 육아 맞춤 컨텐츠, 이거는 정기구독 혜택입니다. 정기구독 그 라운지, 웅진 베베 북클럽 라운지에 들어가시면 베베콩 서비스라고 해서 아이랑 어떻게 놀아줘야 되는지 모르겠다.
와. 네. 네.
이 개월 수에는 어떤 놀이를 해주지? 이 놀이는 어떤 데 좋을까? 이런 거에 대한 가이드 영상이 굉장히 잘 나와 있고 베베 TV까지 있으니까 정기구독 혜택을 꼭 누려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아빠 나 알려줘. 나.
와, 너무 귀엽죠?
정기 구독하게 되면 너무 귀여운 우리 body pillow, <laughs> 베베 body pillow.
네. 네.
이거 아이들이 진짜 말랑말랑해서 유모차 앞에 놓기 좋은 거.
네. 이거 아빠들 소파에서 목베개 하면 큰일 납니다.
<laughs>
이거 베베 웁니다. 절대 그러지 마시고.
아빠 스킨 냄새 밴다고 애들이 냄새 알거든요.
아이, 그럼요.
아빠 냄새나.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이거 드릴 거고.
네.
아, 그리고 저희 성장 코칭 카드까지 같이 세트로 다 드리는 혜택. 요거는 정기 구독으로 넘어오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정기 구독이 잠깐죠. 애기가 깨. 모른 척해. 잠자는 척해.
아,
나는 누가 깨고 싶어서 깨나.
일부러 그래서 각방 쓴다? <laughs> 네. 일부러 아빠는 딴 방 가서 잔다고. 자기 깨기 싫으니까.
써니들만이 아빠 놀아주라면 그냥 애기가 놀고 있는 거 옆에 누워서 본대. <laughs> 이렇게.
그치. 지시해. 저거야. 저거야.
근데 아빠가 놀아주면요, 아이의 발달이 완전히 달라져요.
맞아요. 자, 이거 한번 보고 갈 거예요. 이게 아빠가 육아에 적극적으로 참여할수록 아이들의 지적 언어적 능력이 1.5배 이상 상승한다고 합니다.
와.
이게 어떤 의미냐면 아빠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해준다는 의미가 아니라 문제 해결 능력을 좀 만들어줘요.
오.
그러니까 자존감이 형성이 되고 이게 앞으로 초등학교 가고 중학교 가고 커갈수록 굉장히 중요해지기 때문에 유아 때부터 적극적으로 놀아줘야 되는데 근데 우리는 방법을 몰라.
아. 오. 몰라.
예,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
어떻게 되는지를 몰라. 예.
그래서 웅진 베베 북클럽을 한번 이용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괜히 베베 북클럽이 아닙니다.
예.
자, 여기 이제 사진이 좀 작게 나오고 있는데 엄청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정말 유명한 분들. 두뇌 발달 우리 박사님, 김영훈님, 조선민님 여기 잘 보시면 아마 저희 상세 페이지 들어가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을 거예요.
네.
정말 유명한 국내의 전문가들께서 참여해서 만드셨고요.
네.
스텝이 여러분 1스텝부터 12스텝까지 나눠져 있어요. 개월 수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6개월부터 24개월까지 이용을 하실 수가 있지만 사실 요거는 공시.
맞아요. 네.
36개월 이상까지도 저는 쓸 수 있다고 봐요. 그리고 6개월 전에 써도 되나요?
맞아요.
왜 안 되겠어요? 특히 형제 있는 아이들은 요거 그 전부터 쓰고 그 이후에 써도 너무나 너무나 유용하게 잘 쓸 수 있고, 저희 아이는 만 4세예요. 48개월도 너무 잘 써요. 진짜 뽕 뺄 때까지 아이들 놀리고 아빠가 잘 놀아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저희 제품.
그죠?
자, 일단 주문부터 하고
야. 2만 원대로 내려가는 이 세트입니다. 이게 뭐 하나가 2만 원 아니고요. 이거 세트가 2만 원인 거예요.
다 가져가는데 오늘 결제는 쿠폰 할인 받으시면 31,000원을 결제를 하실 거예요.
네.
근데 여기서 우리 최대 12% 적립금 나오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나는 실제로는 2만 원 정도 내는 것밖에 안 된다.
네. 네.
그리고 사실은 우리 막 4만 얼마짜리, 3만 얼마짜리 사자거든.
맞아. 근데 우리가 알고 있던 애벌레 인형이랑 좀 달라요.
<laughs>
<laughs> 이거 안 썼잖아.
우리 애벌레인데 사자예요.
네. 우리 애벌레는 바뀌었어요. 이게 업그레이드가 되는 애벌레예요. 이 애벌레가 왜 좋냐면 일단 여러분 들리시죠?
웬일이야. 소리 달라?
소리가 달라.
응, 응.
이 각각의 소리가 달라요. 이때 중요한 게 뭐냐면 아이들이 이제 눈을 뜨고 눈이 보이고 잘 귀가 잘 들리기 때문에 오감을 만족시켜줘야 되는 놀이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응, 응. 예.
각각마다 촉감이 다르고 띄어지고 각각마다 자 사자 이 소리 나요.
오! 짝짝이야.
네.
오.
밑에 이 손잡이 원숭이 귀처럼 생긴 거.
오! 예. 귀엽다, 이 소리는.
네.
그쵸? 새소리 같네요.
이거 애들이 되게 좋아해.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종소리가 나요.
응.
그리고 촉감도 다르죠. 마지막. 이런 소리가 나요. 밑에 구슬 달리는 거 보이시죠? 자, 각각마다 소리도 다를 뿐더러 이렇게 결합도 되고 촉감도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게 굴리면서도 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애착도 형성이 돼요.
이거 여러분 그냥 유모차 데리고 나갈 때 얘를 앞에다 툭 놓고 나가세요.
맞아.
애가 없어도 없는 게 아니다. 영원히 못 보는 게 아니라 엄마는 다시 나타난다. 그게 까꿍놀이에요. 우리 아빠들이 까꿍놀이 한번 해볼까요?
맞아요.
어떻게 하죠? 아빠들은?
까꿍.
아유, 표정이 없어. 그거 아니고 <laughs>
까꿍. 좀 밝은 버전이에요, 이게.
이 책만 있으면 가능해요. 아빠 제대로 좀 해주세요.
자, 강아지가, 강아지 멍멍이가 눈을 가리고 있네. 강아지인가? 강아지가 없나? 자, 하나 볼까? 하나, 둘, 셋. 까꿍.
<laughs> 깔깔깔깔깔깔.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러면 까르르 웃어.
아니 진짜 애기들은 까꿍놀이를 왜 이렇게 좋아해?
예. 그러니까.
이걸 여러분 이렇게 반복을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반복을 해줘야 아이가 무서워하지 않고 엄마가 없는 게 영원히 없는 게 아니라 다시 나타나는구나.
까꿍.
이렇게. 여러분 이 책 너무 잘 만들지 않았어요?
까꿍.
입체적으로? 지금 보여드렸던 아까 애벌레 인형 아니고 사자 인형, 까꿍놀이, 그리고 이런 책들.
까꿍.
저쪽 가서 좀 놀아줘.
자, 일단, 네, 네.
베베랑 저기 넓은 데 가서 좀 놀아줘, 아빠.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니 이렇게 신랑만 보면 잔소리하고 싶어.
나도 좀, 자, 제가, 자, 베베 일로 와봐.
<laughs>
아빠랑 놀자. 자, 베베 볼링 하자.
베베 가고 있어.
자, 아빠가 보여줄게. 오, 이 볼링 핀이라는 거 말랑말랑하지? 베베도 세워봐봐. 자, 이렇게 세워. 베베 왜 가만히 있어? 베베 세워봐봐.
넘어질 수도 있어요. 다시 세우고. 자, 베베야, 나머지 것도 세워보자. 자, 아유, 베베, 우리 베베 잘하네. 아유, 잘했어. 이렇게 세웠어. 자, 그러면 베베야, 아빠가 이 공을 던져서 이걸 다 넘어뜨릴 거야. 될까? 안 될까? 자, 아빠가 해볼게. 자, 봐봐, 베베야. 자, 일단 자세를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손가락, 손은 항상 받쳐주는 거야.
아빠 너무 진심이야.
자, 소실적 생각나서.
<laughs>
자, 가보겠습니다. 자, 베베야, 아빠가 갈게. 슈퍼 파워! 아, 아이고, 안 됐네. 어떡해, 베베. 아빠는 두 개밖에 못했어. 어? 근데 이거 뭐지? 숫자가 있네. 이거 뭐야? 2네, 2. 이건 뭐야? 5네. 아빠는 2번, 5번을 넘어뜨렸어. 그럼 이제 베베가 아빠보다 더 많이 넘어뜨릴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 다시 한번 이걸 세워볼게. 자, 베베야, 베베가 저쪽 가서 이걸 던지는 거야. 알았지? 여러분, 이렇게 놀아주는 거예요. 제가 이게 없었으면 어떻게 놀아줘야 될지 잘 모르는데 또 딸랑딸랑 소리가 나거든요.
너무 신기하다. 오.
그러니까 베베가 이렇게 막 던져요.
와.
던지면 아빠가 막 다시 세워주고 베베가 다시 넘어졌던 거 다시 또 이렇게 세워주고 이러다 보면서.
와. 아니, 저 장난감 공 하나만 해도 얼마예요? 나 자꾸 돈으로 보이네, 저게.
그러니까. 근데 더군다나 이게 이렇게 말랑말랑하니까 네.
<laughs> 네. 오, 너무 좋아. 밑에 숫자 있는 것도 너무 좋아.
네, 이게 층간소음도 걱정 안 해도 되고 네, 여러분들 좀 남자로서 <laughs> 아빠로서 대리만족이 되는 게 볼링장을 안 간 지가 좀 오래돼갖고 네, <laughs> 네, 오래되니까 너무 재밌어.
오, 진짜. <laughs> 많이 됐죠. 한 10년 됐죠. 자, 저 볼링공 원하신다면 요거는 스텝 5에 있어요. 진짜 신체 자극 잘 되겠죠. 그런데 아빠 신체 자극이 더 잘 돼. 우리 아빠 운동 안 한 지 몇 년 됐다고요? 10년.
아.
아빠도 놀게 만드는 <laughs> 볼링공 원하신다면 스텝 5로 오시면 되는데 잠깐만, 아빠가 진짜 좋아하는 책 읽기 할 수 있는 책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요게 스텝 5에 같이 들어있어요.
오.
스텝 5는 거의 뭐 아빠 월드네. 이거는 아빠 손가락 껴주세요.
아, 진짜.
그냥 책 제목 자체도 그냥 대놓고 아빠의 사랑을 듬뿍 느낄 수 있도록 돼 있죠.
베베 일로 와.
아빠가 안아줄게.
네, 이게 아빠와의 친밀감 형성, 애착 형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오! 와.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면은, 자, 보세요. 아빠 품으로 오렴 아가야. 아빠는 두 팔로 무엇이든 할 수 있단다.
우와.
너를 꼭 안아주고 춤출 수 있지.
오! 오!
그럼 아이들이 와서 이걸 막 만져요. 부들부들 되게 신기하거든요. 자, 가까이 오면 또 손가락을 움직여주고 뱅글뱅글 빙글빙글 신나게 돌리다가 하늘 위로 번쩍 던져줄게.
오! <laughs> 너무 잘 읽는다.
걱정 마.
오, 이렇게.
아빠가 두 팔로 받아줄 거니까.
오!
네. 근데 이게 마지막에 어떤 내용이냐면 아빠는 두 팔로 뭐든지 할 수 있단다. 그 중에 가장 좋은 건 너를 꼭 안을 수 있다는 거야.
와, 지금 곱디곱님이 그렇게 사랑해 하면 아기가 머리를 싹 갖다 댈 것 같아요.
사랑해. 네.
이렇게. 그러면 막 귀도 만져주고, 어머, 이걸로 귀 만져주면 애기 너무 기분 좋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런 거 안 하고 아빠가 일로 와! 곱게 얘기해서 안 와. 일로 와!
그 다음에 막 수염을 부벼. 아빠들 보통 수염 부벼.
이 아빠 수염.
그러면 애기 맨날 울거든요.
<laughs> 어?
근데 맨날 왜 비비는 거야 도대체 수염을.
아, 싫어 싫어 해도 아빠 수염 이런다.
아니, 아빠들 왜 그러는 거야 진짜.
<laughs> 네.
너무 짓궂죠. 그러지 말고. 아, 그거는 진짜 일주일에 한 번만 해.
아, 근데 나는 그걸 애들이 좋아하는 줄 알았어.
월화수목금 좀 하지 말고 아빠 진짜. <laughs> 싫어해.
싫어하는 거야?
그러니까 애들이 아빠를 엘리베이터에서 슬금슬금 피하지.
어.
이런 책으로 진짜 보드랍거든요. 엄마 손이 들어가는 아! 잡혔다! 아, 이렇게.
네.
<laughs> 엄마, 진짜 이 책으로 놀아주세요.
너무 귀여워요. 네.
요거 스텝 5에 들어있어요.
네.
똑똑 수과학놀이 11스텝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스텝은 뭐가 들어있냐면 굉장히 입체적인 뭔가가 나와요.
네. 맞아요.
쭉쭉쭉쭉쭉쭉 나오는데 잠깐만.
오, 집 모양인데? 집 모양인데?
베베 아빠 원목이 왔어요.
원목, 오, 뭐야?
이거 뭐지? 잠깐만.
오, 이런 귀한 원목이 왔어?
집이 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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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려.
집이 열려요. 자, 볼까요?
웬일이야?
짜자자자잔. 이 안에
와,
곰돌이들이 들어있어요.
들어있었구나. 웬일이야?
곰돌이들이 들어있어요.
헉!
이게 뭐냐면, 이게 우리 가족이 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뭐가 되냐면 각자 가족 구성원의 역할이나 행동이나 이런 거에 대한 호기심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어머! 응. 대박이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상황, 이때부터 아이들이 많이 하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그렇게 상황극을 많이 해요. 네, 꼭 유치원 갔다 오거나 어린이집 갔다 오고 상황극 하듯이 이제 상황극을 하는 거야.
갈게요. 이게 베베야, 베베야.
네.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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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 이걸로 합시다.
나 놀아줘, 놀아줘.
네, 베베가 너무 커.
베베 여기 있어. <laughs> 베베 여기 왔어요.
네, 베베가 너무 커.
나 아빠 놀아줘, 놀아줘, 놀아줘.
알았어. 베베야, 우리 뭐 하고 놀까? 그러면 우리 2층으로 놀러 가서 놀까?
응. 2층? 2층 못 가, 못 가.
못 가? 그럼 1층에서 놀자.
응.
알았어.
2층, 2층. 나 2층 갈래.
왜 이렇게 밴드 엄마랑 놀아.
<laughs> 베베니래. <laughs> 아, 그러면 안 되잖아.
이렇게 하지 마시라고 제가 예를 들어 제가 오늘, 네, 희생하는 겁니다.
아빠. <laughs>
자, 우리 2층 가서 놀까? 자, 올라가 보자.
가자, 가자. 아빠, 나 뒷문 갈래. 뒷문 갈래.
그래. 넌 뒷문으로 올라와.
아, 까꿍 아빠, 나 여기로 들어갔지, 뽕.
아유, 오, 창문으로 들어왔어. 창문으로 함부로 들어오면 안 돼.
<laughs> 아, 정말.
알았지? 위험해. 자, 이렇게 상황에 맞는 역할극을 하면서 우리 가족 구성원에 대해서도 인지를 좀 하고 공간에 대한 인지를 좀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진짜 재밌어요. 아이들이랑 이걸로 놀면.
아니, 이거 되게 깨알이죠, 그쵸?
응.
이게 저는 이게 제가 뒤로 들어왔잖아요.
디, 디, 디.
아빠는 못 들어와. 애기는 들어갈 수 있는데 <laughs> 애들은 창문 넘어 다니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아빠 머리가 너무 커. 응.
창문 넘어서 뒷면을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응.
뒷면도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우리 베베가 사다리를 타고 영차, 영차, 영차 올라가서 올라가서 오! 들어갔다.
응.
이게 아이들이 속 안에 펼쳐지는 입체 모양을 다 인지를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그 입체 모양을 인지하는 데 도움이 될 거고, 그리고 또 좋았던 거는 여기 11단계 좋은 거 너무 많다.
응. 응. 대박. 헤이찌니님이 아이가 방송 소리 듣고 쳐다봤어요.
와! <laughs> 이거 있잖아요.
네.
애기가 방송 소리 듣고 쳐다봤죠. 지금 원하시면 10에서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주변 분들한테 이걸 링크 많이 넘겨주세요.
네.
오늘 자정까지 계속되니까. 우리 아빠 오늘 어떻게 놀고 나니까 힘들죠?
네. 아니요, 뭐 평소에 늘 하던 거라.
<laughs> 정말?
네. 아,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그런 건 아니지만.
<laughs>
네. 우리 제가 아빠들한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시간이 정말 금방 갑니다. 네. 우리가 아주 영유아 때는 우리가 아이한테 해줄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차츰차츰 개월수가 늘어날수록 아빠의 역할이 조금 줄어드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제 딸 5살인데 전 지금 딸이랑 샤워를 하지 않아요.
그치. 이제 안 되지.
이미 내가 할 수 있는 거 하나가 줄었어요. 앞으로도 점점점 줄어가겠죠? 진짜 어리다. 6개월, 12개월 때 아이랑 많은 걸 해주셔야 됩니다. 이 시간 진짜 금방 갑니다. 북클럽이라면요. 베베 북클럽이라면 정말 많은 걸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베베 북클럽을 들여놓으시고 낮 동안에 아빠랑 아이랑 친밀한 시간을 주세요.
네.
그리고 아빠랑 아이랑 다 일찍 재우고 우리는 커피 타임 하는 거야.
네.
괜찮죠?
좋다.
<laughs> 괜찮죠?
네.
자, 베베 북클럽 만세! <laughs> 아, 나도 그렇게 하면 너무 좋겠어. 커피 먹자.
<laughs>